정상회담에서는 관세 협상이 타결되기 어려울 것이란 우려가 지배적이었지만 극적 타결이 이루어졌고 우리 경제의 불확실성을 걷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. 이 대통령은 정상회담 공개 발언에서 핵추진 잠수함을 의제로 꺼내 승인을 얻어내면서 오래된 안보 관련 숙원도 해소됐습니다.
우리 한반도 동해 서해에 해역 방어 활동을 하면 미군의 부담도 상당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.
강경 보수 성향으로 알려진 다카이치 사나에 일본 총리와의 첫 정상회담도 우려 어린 시선 속에 이루어졌지만 셔틀 외교를 지속하자는 합의를 이끌어냈습니다.
まあ、そのためにあのシャトル外交、えー、これをしっかり活用しまして、まあ、私と大統領の間で、えー、しっかりと意思疎通をしていきたいと思います。
한중 관계가 다소 경색된 가운데 진행된 한중 정상회담에선 양국 관계를 발전시키자는 공감대를 이뤘고 엠오유 여섯 건과 통화스와프 계약서를 체결하는 가시적인 성과가 나왔습니다.
变乱交织的国际和地区形势，中韩两国应赓续友好传统，发扬东方智慧，坚持做。
에이펙 이십일 개 회원 정상들이 문화창조산업 분야 협력에 뜻을 모은 경주선언도 성과 가운데 하나로 꼽힙니다. 대통령실은 경주선언은 국제경제의 불확실성이 심화하는 가운데 이십일 개 회원이 무역을 비롯한 주요 글로벌 경제 현안에 대해 포괄적 협력의 방향성을 제시했다는 점에서 의미가 크다고 설명했습니다. 이